예, 이백팔십구 페이지 고린도전서 사 장 사 절 말씀 예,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 중에 이 세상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우리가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어두운 데서 빛이 비치리라 하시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치게 하셨느니라. 아멘. 육 절 말씀까지 봉독해 올렸습니다. 육 절 말씀 가운데에 어두운 데서 빛이 비취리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뭐 모든 사람들이 다 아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 세상에 빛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그것은 이 세상의 모든 생물, 생명체는 빛이 없으면 존재할 수가 없는 거죠. 빛은 어둠에, 어둠의 빛이 아주 그 가장 음, 중요한 것이죠. 성경 말씀의 어두움은 율법의 말씀을 비유로 하신 것이고 빛은 진리의 말씀을 비유로 말씀해 주신 겁니다. 세상에서도 빛이 중요한 것과 마찬가지로 육신만 음, 살아있다고 해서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의 영혼도 먹어야 할 양식이 있고 빛의 말씀이 우리들이 먹고 마셔야만이 우리의 영혼도 영생에 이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에는 모든 말씀들을 비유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땅에 속한 율법의 말씀과 하늘에 속한 진리의 말씀, 그것을 빛과 어두움으로 비유로 말씀해 주신 겁니다. 이 세상이 율법의 세상의 어두움이라고 할 것 같으면은 이 세상 세상에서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 율법으로 말미암는 어둠 가운데 있는 거예요. 영적으로 율, 어둠 가운데. 그래서 어둠 가운데 있으면은 예수를 믿어도 아직 죽은 자 가운데 있는 거예요. 죽은 자. 우리들은 빛으로 말미암아 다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새 생명으로. 어? 그래야 진리의 가운데 예수님과 함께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그 중에 이 세상 신이 믿지 않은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한다고 그랬습니다. 이 세상 신이 뭡니까? 세상을 다스리는 세상 임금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 세상 신에 대해서 막연하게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누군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나 이 부인을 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부인, 때로는 부인하는 사람들도 있죠. 어? 이 세상을 누가 다스리는지 알지 못하지만은, 음? 뭔가 내 맘대로 안 되고 뭔가 내가 이끌려가는 것 같고 뭔가 내가 배후에서 역사하는 것 같고 다 그런 얘기들을 하잖아요. 어? 이 세상은 땅의 주관자 마귀가 주관하고 있는 거예요. 그 세상 신, 예수님께서는 처음으로 구약이나 신약에 이르기까지 처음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세상 임금이 온다는 거예요. 세상 임금이. 세상 임금에 대한 말씀을 예수님이 처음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세상 임금이 누구겠어요? 세상을 다스리는 자가 세상 임금이지요. 어? 트럼프나 어? 각 나라 대통령들, 이게 그 나라 대, 대통령이지 이 세상 우주 만물을 다스리는 세상 임금이 있다 그 말이에요. 세상 임금이. 그가 바로 땅의 주관자 첫사람 아담이라고 하는 거. 그 아담의 인격이 율법이라고 하는 거. 그래서 아담의 생명 안에서 태어나는 모든 사람들이 율법의 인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세상 임금인 아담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는 자는 아무도 없어요. 벗어나는 길은 죽으면 벗어날 수 있는데 결국은 지옥에 가서도 아담이 마귀의 음? 지옥의 왕이기 때문에 결국 못 벗어나는 거예요, 절대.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고 거듭나서 이게 될 때에 음? 어둠 가운데 율법 아래 마귀 아래서 벗어날 수 있고 다시 사신 보혜사와 함께 진리의 아들이 되어서 지옥이 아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영생에 이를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우리들에게 주신 교훈이죠. 그래서 우리들이 율법 아래 있게 되면은, 마귀의 자식으로 그냥 있게 되면은 우리들 마음을 혼미케 한다는 거예요. 마음을. 이 세상에요. 세상에서 머리 좋고 똑똑한 사람일수록요, 미혹을 잘 받아요. 왜 그러냐면은 세상 것이 많고 세상 것으로 똑똑하면은요, 그만큼 아집이 강한 거예요. 내가 남보다 내가 더 나니까, 너보다 내가 나아. 어? 자기 주장이 앞서고, 그러다 보니까는 음? 말씀을 줘도 깨닫지를 못해요. 분별하지를 못하니까 결국에 있어서는 자기 마음에 새긴 율법으로 말미암아 어? 혼미케 되고 분별하지 못하게 되고 깨닫지 못하게 되는 음? 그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이렇게 다 그게 드러나는 역사를 볼 수 있어요. 저는 그런 걸 보고 정치인들 보면은 대번에 난 그렇게 느껴지던데, 예? 그 사람들이 학교 다닐 때는 머리 똑똑한 사람이에요. 전부 다들. 어? 머리로 따지자면 두 번째 가고 싶은 사람 한 사람도 없는 만큼 그렇게 똑똑한 사람들인데, 예? 그 사람들이, 예? 자기 주장을 내세우고 자기를 앞세우고 자기를 이가, 음, 하려고 하다 보니까 결국은 자기께 넘어져 가지고 결국 좋은 소리들 못 듣잖아요. 머리 좋은 사람들이 왜 그럴까요? 저는 그런 것이 우리가 단면적으로 단편적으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세상의 지혜는 그래서 헛거라고 그래서 헛거라고. 미련한 것이다. 천국 가는 데 있어서 이 세상 지혜는 미련한 거예요. 한마디로 얘기를 해서. 근데 사람은 어떻습니까? 내 자식이 공부를 가르쳐서 음? 출세하고 하면은 부모는 좋죠. 기분이. 예? 처음 시작과 과정도 중요하지만은 제일로 중요한 것은 열매를 맺느냐 못 맺느냐예요. 결말에 달린 것이다 그 말이에요. 마지막에 가가지고 손가락질 받는 사람으로 음? 살아가게 되면은 시작과 과정이 무슨 소용이 있어 그게. 예? 다 그 허사, 허사인 거죠.
우리들에게 있어서 율법 아래 어둠 가운데 있게 되면은 음, 혼미하게 돼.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음, 사도 바울이 한 말씀이 고린도후서 삼 장 십오 절에 보면은 오늘날까지라도 모세의 율, 글을 읽을 때에 수건이 가려서 우리 마음을, 마음을 덮는다는 거예요. 마음을 덮어 마음을 깨달으려고 아무리 저걸 해도 깨닫지 못하도록 덮는 게 뭐냐? 율법의 내 마음이에요. 그걸 수건으로 비유를 한 거예요. 그걸 천주교에서는 실제 수건 쓰고 예배 드리잖아. 그것은 보이는 것으로 그들이 구약적인 믿음 안에서 그렇게 수건 쓰고 예배 드리는 것이고, 영적으로는 우리들 율법에 내 마음이 내 마음을 가리우는 거예요. 깨닫지 못하도록 하는 거예요. 이게 막는 세력이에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율법 아래에 있는 자는 혼미해질 수밖에 없다. 왜? 세상 임금이 음? 깨닫지를 못하게 하기 때문에 혼미해질 수밖에 없다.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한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영광의 광채, 진리의 빛이, 예수로 말미암는 진리의 빛이 우리 마음에 음, 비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비치지 못하게. 그 비치지 못하게 하는 세력이 뭐예요? 율법의 내 마음. 음? 내 마음이 딱 가로막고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나의 옳은 생각으로 어? 자기 주장하고 내세우고 하니까는 음? 진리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 알 수가 없는 거지요. 이 세상 신에 대해서, 이 세상 임금에 대해서, 정체에 대해서 모르게 되면은 이게 뭐지? 내 마음대로 이게 안 되고, 어? 왜 내가 왜 이런 길로 가지? 잘못된 길로 가지? 어? 원하면 내, 나도 주님의 뜻대로 살고 싶은데 그 원인을 모르게 되는 거예요. 원인을 알 수가 없게끔. 그래서 이 말씀을 주시고 그러고 난 다음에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그래요. 그리스도는. 우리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하잖아요. 근데 왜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일까요? 여러분들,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은 형상이 없는 하나님이에요. 예? 형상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이냐? 말씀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말씀. 그리스도의 형상, 그리스도의 말씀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말씀을. 예? 형상이 없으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형상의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했는데 남자와 여자로 사람을 창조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바로 그것이 율법의 형상으로, 율법의 인격으로 사람을 창조했다 그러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은 뭡니까?
진리요 빛이 아니라 음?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는 것은 음? 형상으로 오셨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오셨어요? 육신을 입고, 말씀이 육신을 입고 오셨잖아요. 그래서 신성과 인성을 동시에 가지고 계신 분이다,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네? 하나님은 신성이지 인성이 없다니까, 하나님은. 네? 그런데 예수님은 인성을 입고 육신의 몸으로 오셨다, 그 말이에요. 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인 말씀은 십자가의 도 좌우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의 도 안에 율법의 주인 아담에 대해서 율법이 그래서 있는 거예요. 십자가의 도가 신성이라고 할 것 같으면 아담에 없어야지. 그러니까는 빛 대신 하나님을 우리가 바로 섬기려면 어찌해야 되느냐? 인성을 버려야 되는 거지. 인성을. 그래서 그걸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율법 아래 이 세상 아담 아래 오셔서 죽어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밝혀주신 것이다 말이에요. 진리 가운데 빛 가운데 이를 수 있는 그 길을 가르쳐 주신 것이 십자가의 도 길이다 그 말이에요. 길. 우리들이 예, 참 하나님을 만나는 걸 십자가의 도를 모르면은 절대 만날 수가 없어요. 왜? 예수님께서 오셔서 아담 안에 오셔서 죽어주셨는데 예수님을 죽인 자가 누군지를 모르니까 어디에 순종을 해야 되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빛 가운데 이를 수가 없어요. 진리 가운데 이를 수가 없어요. 오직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오직 빛이요 사랑이에요. 빛이요 사랑. 어두움이 조금도 없는 분이에요. 어두움이. 그래서 그 어두움은 율법으로 말미암는 그 어두움으로 말미암아 진리를 길을 가지 못하도록, 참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도록 역사를 하기 때문에 친히 예수님께서 육신의 몸으로 오셔서 죽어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율법에서 벗어나는 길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들이 중보자이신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빛 대신 하나님을 바로 알고 믿는 음? 믿음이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가 우리들에게 그렇게 중요한 것이고, 예수를 믿는 자들의 그 믿음이 바로 보혈의 공로를 믿는 거예요. 보혈의 능력으로 말미암는 십자가의 도를.
그래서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성육신으로 오신 예수님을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말씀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이루어주신 세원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직 신성이신 육이 없는 진리의 성령 보혜사를 우리들 마음에 영접을 하게 될 때에, 보혜사와 함께하게 될 때에 빛 대신 오직 유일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바로 알고 섬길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아는 거. 근데 오늘날 신앙인들이 뭘 알아요? 십자가의 도를 모르는데 뭘 아느냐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이 아는 건 뭐예요? 머리가 좋아가지고 성경을 다 외우고, 음? 그냥 성경 가지고 그런 분들이 음? 말씀을 안다고 그러잖아요. 그건 머리 똑똑한 사람이나 그렇게 알 수 있지. 그런 분들이 구원받는다고 할 것 같으면은 저 같은 사람은 구원받을 수가 없어. 성경 말씀 이걸 통째로 다 깨달아 알아도 아무 소용없어요. 이 말씀 속에 감춰져 있는 비밀을 가르쳐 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의 영 외에는 하나님을 알 자가 없다고 그랬잖아요. 하나님을 알 자가. 바로 하나님의 영, 곧 진리의 성령 보혜사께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계시의 믿음을 받지 못하게 되면은 어느 누구도 율법 아래서 벗어날 수가 없다. 아무리 예수 오래 믿어도 어, 결코 벗어날 수가 없어요. 고린도후서 사 장 오 절에 우리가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그랬어요. 사도 바울이 우리가 너희들에게 전파하는 것은 우리를, 바울을 전하고는 그런 거 아니야. 우리를 전, 전하는 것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주의 종은 주의 종을 따라서 믿으려고 하는 사람들 있으면은 따라오지 말라고 그래야 되는 거예요. 나는 사람이니까 나를 믿고 나를 따르려고 하지를 말라고 해야 정상인 거지. 정상인 거지. 사도 바울은 그랬잖아요. 우리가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야. 어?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예수가 우리를 구원하는 구세주라고 하는 것을 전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구세주.
나의 구세주가 되신 것을 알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루어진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를 깨달아 알고 믿음으로 율법 아래서 벗어나 진리이신 예수님을 바로 섬길 수 있는, 그래서 오직 예수님만이 나의 구세주가 돼주시는 것을 그걸 증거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걸. 또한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예수를 위해서 우리가 너희들의 종된 것을 전, 전파한다는 거예요. 이게 뭐, 무슨 얘기일까요? 예수님은 내가 섬김을 받으러 온 게 아니라 섬기러 왔다. 그래서 섬기러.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가 예수를 위해서 너희들의 종노릇 하겠다. 그 말이에요. 가장 낮은 자리에. 그러니까 나 이외의 모든 사람을 내가 귀히 여기고 존귀히 여기고 남을 먼저 인정을 하고 배려하고 어? 그런 마음이 없이 섬긴다고 하는 건 거짓말이죠. 거짓말. 그러니까 율법 아래에 있는 종들은 다 섬김을 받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나를 따르라 그러는 거지. 나를 따르라. 어? 그러니까 나를 인정받고 싶어하고 율법 아래서는 응? 나를 내세우고 어? 남의 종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다 내 밑에 종으로 생각하는 거지. 그 전에 그 이런 저기 그 말씀 전할 때마다 제 머릿속에는 탁 떠오르는 게 있어요. 뭐냐면은 대전시에서 음? 여러분들이 아는 저, 저, 저 동대전 성결교회 그 목사님 이름 잊어버렸네. 식당에서 한번 만났는데, 예?
홍종현 목사님. 홍종현.
아, 예, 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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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홍정희 목사님. 그분이 저 도송이라고 하는데 저쪽에 그 전에 음식점이 있었는데 거기서 딱 만났는데 그러는 거예요. 하, 자기를 자랑하는 거예요. 그때 당시 내가 삼천 명을 구원했어. 내 앞에서 그러더라니까. 삼천 명을. 예? 그러니 큰 교회들은 구원을 자기가 하는 줄 알아. 자기가. 우리를 구원하는 것은 오직 예수예요. 그러면은 예수를 믿고 구원받으려면 어떻게 되느냐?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약속하신 보혜사를 영접을 해서 계시의 믿음을 받게 될 때에 사람을 따르지 않고 오직 정말 예수님만을 믿고 따를 수 있는 그런 진리의 아들들이 그때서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은 전부가 다 주의 종들에게 다 속을 수밖에 없어요. 저 같은 사람은 뭐 철라금이 저 한 것이 없으니까 응? 저를 따를 사람도 없지만은 세상 종들은요 생긴 것도 목소리도 또 성경도 많이 알고, 어? 누가 봐도 아주 정말 참 능력 있고, 어? 그러니 안 따라갈 수가 있어. 어? 안 따라갈 수가 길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아주 그냥 우리 주의 종들을, 내가 있는 교회 종들을 자랑하고 아주, 음? 얘기하면 아주 그게 무슨 자랑거리야, 자랑거리. 그래서 사도 바울이 전파한 것은 예수께서 우리의 구세주가 되신 것을, 구세주가 되시는 예수를 만난 자는 이제는 섬기는 자로 살아갈 수가 있다고 하는 거. 우리들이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한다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에 어두운 데서 빛이 비치리라 하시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치셨느니라 그랬습니다. 어두운 데서 빛이 비치리라. 어두운 데서. 빛 가운데 있다고, 진리 가운데 있다고, 나는 의로운 자라고 하는 자들에게 예수가 필요 없잖아요. 율법의 의인들, 율법 아래서 신앙하는 그들에게 있어서 그래서 예수가 필요치 않은 거예요. 그래서 영접치를 않은 거예요. 바로 그와 같은 역사가 초대교회로부터 오늘날에 이르기까지도 그랬지만은 진리의 성령 보혜사로 말미암는 빛의 역사, 빛의 아들들을 찾으시는 역사에 있어서 어둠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빛을 비춰줘야 되는 그 역사가 앞으로 필히 있어야 되는 거지요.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들에게 있어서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마귀의 자식으로 율법 아래 태어난 어둠인 것을, 어둠인 것을 그걸 깨닫게 하셔서 어? 내가 스스로 율법의 마음을 가지고는 절대 죄에서 벗어날 수 없다고 하는 것을, 그걸 깨닫게 하시고 깨달아 알게 될 때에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어? 할 때 이 어두운 심령의 보혜사께서 빛으로 역사를 하셔서 어두 빛이 이르면 어떻게 됩니까? 빛이 이르면 어둠은 물러가는 거예요. 물러가는 거예요. 내가 진정 빛 되신 예수를 온전히 믿고 순종하고 따라가고자 하면은 내 마음의 어두운 마음들이 사라져요.
이게 사라지게 되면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주님의 마음으로 바뀌어요. 이웃 형제들에 대한 마음도 배려도 넓어지고, 어? 정말 남을 불쌍히 여길 마음도 생기고, 그렇지 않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음? 무슨 어떤 일이 있으면은 잘난 척 하더니만은, 음? 꼴 좋으네. 왜 사람들 그런 그, 그 생각들 있잖아요. 그게 율법에 있는 그 마음이 그런 거예요. 예? 섬기고자 하는 마음이 없어. 그런 사람들은. 음? 내가 우쭐하려니까 저 상대방이 잘못되는 게 아주 그냥, 음? 속 시원하고, 아, 그렇게 생각하는, 예? 그게 주님의 마음이 아니죠. 예수님께서는 음? 무덤에 찾아온 막달라 마리아와 그 일행들에게 있어서 그 천사가 하는 얘기가 죽었다가 다시 사신 이를 왜 여기서 찾아? 이 무덤에 없어. 다시 사신 예수를 만나려면 빨리 갈릴리로 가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갈릴리로 가야 예수를 만날 수 있다고. 다시 사신 예수를 만날 수 있다고. 갈릴리가 뭐예요? 저 육적 갈릴리 호수 얘기하는 것 아니에요. 갈릴리라고 하는 것은 죄와 사망의 땅을 얘기하는 거예요. 죄와 사망의 땅. 우리들의 심령을 땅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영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내가 죄와 사망의 땅인 것을, 율법의 마음인 것을 알지 못하면은 절대 버리지를 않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오실 수가 없는 거지. 보혜사께서 오실 수가 없는 거지요. 그래서 십자가의 도 안에서 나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져야 되는 것이 그게 핵심의 핵심. 쉽게 얘기해서 그것을 우리가 영적으로 죽는다, 버린다, 포기한다. 그렇게 말씀으로 여러 각도에서 그렇게 말씀으로 증거를 하는 겁니다. 그렇지를 않게 되면은 율법에 꼭 내 마음 가지고 내 주장대로 내가 다 하려고 하는. 그래서 빛 가운데, 어둠 가운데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될 때에 진리의 성령 보혜사께서 함께 하셔서 어둠은 물러가고 오직 주님의 사랑의 마음으로 능력을 입어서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뜻대로 음? 믿고 행하는 자라야 천국 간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예수님께서. 예? 그래서 어두운 데서 빛이 비치리라 하시던 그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우리 마음에, 율법에 내 마음에 주님의 그 빛의 마음을 비춰 주시게 될 때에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있고 거듭난 진리의 아들들로서 영원한 영광의 나라에 이를 수 있다고 하는 거. 우리들은 모두가 다 마귀의 자식으로 태어나서 어두움에 속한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나 마음이 거듭나기 위해서는 진리의 빛의 역사가 내 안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영접을 하게 되면은 어두움은 잔적 물러가고 내 심령에 하나님의 나라가 거룩한 성전이 자꾸 자꾸 더 건축되어지고 장성한 자가 돼서 장성한 자로서 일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바로 여러분들 마음속에 우리들 모두가 다 마귀의 자식으로 태어나서 나는 어두움 가운데 갇혀있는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고백할 수 있는 바로 여러분들에게 보혜사께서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